맞이해서요. 먼저 우리 스님들께 좀 감사를 해야 됩니다. 우리 총무 스님께서는 입안이 헐고 여러 가지 바쁜 일로 몸이 피곤하고 그렇고, 우리 또 학산 스님은 또 당뇨가 있어서 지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열심히 또 기도를 해주시고, 우리 또 지광 스님은 또 사이 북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진짜 엄청난 공덕을 짓게 힘으로 또 노력을 해주셔서 여러분들 기도를 위해서 스님들이 다 애쓰셨습니다. 사실 이분들이 주지 그늘에 가려서 다들 감사한 인사를 잘 못 받고 계신 분입니다. 사실 이분들을 제일 먼저 감사드려야 되고 이분들께 제일 큰 박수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기도를 하실 수 있는 데에는 이렇게 스님들의 노력들이 같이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회향입니다. 시작을 입재라 그러고 마침을 회향이라 그러는데요. 이 횡이란 단어는 베푼다는 뜻입니다. 내가 일주일간 열심히 기도한 공덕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다, 베풀어 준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게 이 회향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도할 때 북치고 징치고 목탁치고 요령 흔드는 게 무엇이냐면요, 북은 이 육지에 존재하는 모든 움직이는 동물들을 위한 회향입니다. 징은요, 저기 지옥 세계에 있는, 저 천상 세계에서부터 저 지옥 세계에 있는 모든 중생들을 위한 회향을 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목탁은 저 바닷속에 있는 모든 중생들을 위해서 회향하는 도구입니다. 요령은 저 공중을 날아다니고 있는 모든 중생들을 위한 회향 도구가 이 사물입니다. 혹자들은 징을 친다, 북을 친다 해서 다른 말을 하는 분들도 있지만 잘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이 도구들은 이 법회, 이 기도를 통해서 부처님의 말씀을 모든 생명들에게 다 나누어 주겠다는, 다 베풀어 주겠다는, 그들에게 모두 회향을 시키겠다는 도구로서 활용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7일 기도 동안에 스님들의 징소리와 또 북소리와 목탁소리를 통해서 모든 분들에게 다 회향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다 회향을 했으면 여러분들도 회향을 좀 해야 됩니다. 다 각자 자기 몸을 한번 만져보세요. 자기 몸을. 여러분들 7일 동안 기도하신다고 고생한 자기에게도 회향을 좀 해야 됩니다. 늘 가족들에게만 회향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몸, 여러분들 여기 법당에 와 있는 여러분들의 몸, 여러분들 스스로를에게도 먼저 회향을 좀 해야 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리가 아파도 어깨가 아파도 날씨가 추워도 그래도 법당에 달마사에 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여러분들의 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은 회향을 해야 됩니다. 또 회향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는 옛날부터 반드시 기도를 마치면 이렇게 회향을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면 먼저 우리의 뿌리, 우리와 인연된 모든 인연들에 대한 회향을 하는데요. 그게 천도제입니다. 천도제는요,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었던 수많은 인연들, 그 인연들에 대한 회향입니다. 굳이 돌아가신 분만 아니라 그 돌아가신 분과 인연되어진 모든 인연들에게 내가 7일 동안 기도한 것에 대해서 다 회향을 하기 위해서 천도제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 황대우 영가님의 육제도 있고 또 곽인환 영가님의 제도 있습니다. 이 제도 오늘 회향날 같이 이렇게 천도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두 분의 영가분들께서도 큰 복으로 오늘 같이 동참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 다 회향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향을 하나 해야 될 게 있는데요. 우리가 미처 살피지 못하고 있는 이 사바세계 모든 중생들을 회향하는 방생입니다. 그래서 정월달에는 정초기도를 마치면 반드시 방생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기도한 이 모든 공덕들을 살아있는 모든 생명들에게 나누어 주겠다는 큰 발원을 세우기 위해서 방생을 하는 겁니다. 단순히 물고기 한 마리 살리고 미꾸라지 하나 살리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것은 어디까지나 모양일 뿐이고 진정한 의미는 나의 공덕을, 나의 기도의 힘을, 내가 천수경을 외우면서 참회했던 그 모든 마음들을, 그 모든 것들을 다 회향시켜서 모두가 다 행복해지고 편안해졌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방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이런 회향이 있어야 됩니다. 회향 없이는 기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회향이 없는 기도는 욕심입니다. 욕심. 그러나 기도를 통해서 자기 공덕을 지은 것을 이 모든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내가 알거나 모르는 모든 생명들에게 다 회향하는 이런 불교의 회향 정신은 모든 중생, 모든 생명들을 사랑하는 대자대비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오늘 회향하실 때 이런 마음으로 회향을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회향하는 마음을 집으로 가져가셔서 식구들에게도 회향을 하십시오. 식구들에게도 회향하시고 친구, 이웃, 모든 사람들에게 다 회향을 해야 됩니다. 좋은 것들을 나누어 줘야 된다는 거죠. 그게 베푸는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만 가지고 계시지 마시고 나눠주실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이제 7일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1년간의 행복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이제는 이 씨앗을 키워야 돼요. 잘 키워야 됩니다. 어떻게 키워야 되겠습니까? 씨를 뿌렸으면 영양분을 줘야 되죠. 그리고 비바람이 꺾이지 않도록 보살펴 줘야 됩니다. 영양분이 뭐냐면 보시입니다. 보시. 여러분들 많은 보시를 하셔야 돼요.
1년 동안 내 가족에게 하는 마음의 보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지는 물질의 보시, 내가 물질도 없고 돈도 없어도 나누어 줄 수 있는 많은 보시들이 있습니다. 그게 늘 말씀드린 거지만 남에게 항상 웃어주기, 남에게 항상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기, 남에게 항상 미안하다고 위로해주기, 항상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기, 이런 것들이 다 돈 없어도 물질 없어도 해줄 수 있는 보시입니다. 이런 보시들을 꾸준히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절에 와서 기도비 내고 하는 이것도 다 보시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보시에 들어가는 일들이에요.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것도 다 보시고요. 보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7일 동안 기도한 씨앗들을 영양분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크지가 않습니다. 이게 행복을 키우는 씨앗의 영양분 보시고요. 그 다음 영양분만 줘서는 되는 게 아니라 비바람을 막아줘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인욕입니다. 인욕. 우리가 아무리 보시하려고 그러고 1년 동안 늘 웃고 살라 그러고 아무리 좋은 말하고 살라 그래도 반드시 그걸 못하게 누군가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고, 나를 비방하는 사람이 있고, 나에게 안 좋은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바른 길을 가려는데 못 가게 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바른 삶을 살려고 하는데 못하게 방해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겨내고 참아내고 끝까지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겠다는 이런 마음을 내는 그 인욕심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영양분을 주고 씨앗을 잘 뿌려놔도 다른 사람의 바람에 꺾여버리고 다른 사람의 힘에 꺾여버려서 행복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 7일간의 지극한 기도를 그냥 버리지 마시고 보시를 통해서 영양분을 충분히 주시고, 또 그런 걸 함으로 해서 생기는 많은 고통들이나 고민들이나 번뇌들이나 힘듦들을 참아내고 이겨내서 나는 어떻게 하든 불자로서 바르게 바르게 행동하고 바르게 실천하겠다 하는 발원을 놓치지 말아야지 여러분들은 올 한 해를 잘 살게 되는 거고, 이 7일 기도를 하는 의미를 다시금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한 이 7일간의 공덕을 잘 회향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스님들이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선물은 이런 기도입니다. 스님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염불하는 이게 사실 스님들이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스님들이 가진 게 없는 스님들이라 단지 부처님께 여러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해주는, 기도해드리는 이 기도, 이것만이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 한 해 세뱃돈은 7일 기도로 받으시고 올 한 해 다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들 성불하시고요. 오늘 또 천도재를 다 같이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복잡하기는 하니까 여러분들 질서를 좀 잘 좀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들 성불하십시오.
잠시 자리를 정돈하고.